생활력 만렙 집순이 집돌이를 위한 작지만 강력한 살림템만 속속 모아서 정말 많이 찾아왔습니다. 오늘 영상 절대 놓치지 마세요. 진짜 생활에 도움되는 실속형 꿀템만 모아서 지갑 부담 없이 최저가로 준비했습니다. 자꾸만 많아지는 신발 때문에 신발장 열 때마다 한숨이 절로 나왔는데 이 신발장 정리대를 쓰고 너무 편안해졌어요. 길이 조절이 가능해서 애매한 공간에도 딱 맞게 조절할 수 있어서 공간 활용이 정말 잘 돼요. 신발장 외에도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서 세탁실이나 욕실에도 사용하기 너무 좋아요. 정리용품 찾는 분들께 꼭 추천드려요. 매번 요리할 때마다 계란 껍데기, 감자 껍데기 등 많은 음식물 껍데기들이 요리 중에 생겨서 이걸 매번 음식물과 일반 쓰레기를 버리려고 하다가 주방에는 물이 뚝뚝 떨어지고 찝찝했는데 이 음식물 바구니 덕에 손쉽게 처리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한 번에 후루룩 버리면 돼서 요리하는 동안 쓰레기통 갈 필요가 없어졌어요. 설거지 할 때 저희는 비누를 만들어 사용하는데 비누가 자꾸 미끄러져 내려가서 구매했는데 이제는 비누 미끄러질 일이 없고요. 싱크대 위에 물고임이나 물때 신경 쓰지 않아서 일석이조네요. 실리콘 재질이라서 훨씬 깔끔하고 관리하기도 편해서 너무 만족스럽네요. 욕실에도 설치해보세요. 집에서 사용하는 큰 선풍기는 코드 때문에 불편하셨죠? 집안일 하면서 들고 다닐 수 있어서 정말 좋아요. 원하는 곳에 걸치기만 하면 시원한 바람이 서악. 리모컨도 있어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충전도 간편하게 하고 접이식이라 보관하기에도 자리 차지 않아서 완전 강추드립니다. 제가 워낙 더위에 취약해 땀을 많이 흘리는 편인데 이 휴대용 선풍기 때문에 이제 숨 쉴 수 있습니다. 허리에 착용하면 옷 안쪽, 등, 배 모두 다 시원해져서 몸이 뽀송뽀송해져요. 목에 걸면 목과 얼굴 쪽으로 바람이 향해 시원하고요. 무선형이고 충전식이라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올 여름 시원하게 외출해보세요. 예전에는 의자 위에 올라가서 모기 잡았는데 이제는 그냥 길이만 늘려서 천장도 척척, 매트가 90도까지 꺾이는 기능은 진짜 신의 한 수였습니다. 벽면에 딱 붙여서 사용하니까 예전처럼 모기가 틈새로 도망가는 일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살짝 털어주면 청소도 간편하답니다. 모기 없는 여름 보내세요. 설거지 끝나고 매번 물기 때문에 싱크대 주변이 엉망이 되시죠? 저도 그랬는데 이 실리콘 건조 매트 하나로 완전히 바뀌었어요. 흘러내린 물은 홈을 따라 자연스럽게 배수되고 접시들은 안정적으로 고정돼서 넘어질 걱정도 없어요. 게다가 세척도 간단해서 설거지 스트레스가 확 줄었습니다. 설거지할 때마다 물이 바닥으로 튀어서 발도 젖고 옷도 젖고 정말 짜증나는데 이 물막이 하나로 완전 해결됐어요. 싱크대 가장자리에 딱 맞게 붙여놓으면 물이 전혀 튀지 않고 유연한 실리콘 소재라 설치도 쉽고 세척도 간단해요. 높이도 적당해서 설거지 방해 안 되면서 확실하게 막아줍니다. 옷장 안 바지들이 구겨지고 찾기 힘들어서 스트레스 받으시죠? 저도 바지 정리 때문에 정말 고민이었는데 이 슬라이딩 바지걸이로 완전 해결됐어요. 벽에 구멍 뚫을 필요 없이 간단하게 설치하고 슬라이딩으로 쭉 빼면 바지들이 한눈에 보여서 찾기도 쉽고요. 공간도 절약되고 바지도 깔끔하게 정리돼서 드레스룸이 완전 달라졌습니다. 빨래 바구니 때문에 공간 차지하고 사용 안 할 때도 자리만 차지해서 답답하시죠? 저도 그랬는데 이 접이식 바구니로 완전 해결됐어요.
사용할 때는 펼쳐서 넉넉하게 쓰고 안 쓸 때는 접어서 틈새에 쏙 넣어두니까 공간 활용이 완전 달라졌어요. 세탁물뿐만 아니라 잡화 정리용으로도 너무 유용합니다. 집안 가구 배치 다시 할 때 힘들었는데 이 지렛대 정말 유용합니다. 처음 봤을 때는 사이즈가 조금 작은 게 아닌가 했더니만 막상 써보니까 힘을 덜 들이고도 무거운 냉장고, 침대 등 수월하게 이동이 가능해서 가구 재배치나 묵은 먼지들도 청소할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 하나만 장만해놓으면 언제든 꺼내 쓸 수 있는 필수템입니다. 복용량 조절하거나 아이들 알약 먹일 때 반으로 나누려다 부서지고 가루 날려서 진짜 짜증나시죠? 근데 이 알약 커팅기로 완전 해결됐어요. 2등분은 물론 4등분까지 깔끔하게 잘라지고 다양한 크기 알약 다 호환돼서 하나로 끝이에요. 칼날도 날카로워서 부서짐 없이 정확하게 잘라지고 작고 가벼워서 휴대도 편합니다. 가장 하기 싫고 귀찮은 일 중 하나가 바로 쌀 씻기인데요. 햅쌀이라 한 톨도 아까운데 매번 쏟아져 버리는 쌀이 많았는데 이 통은 정말 간편하게 물 안 묻히고도 쌀을 씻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수전에 대기만 하면 시원하게 돌아가면서 싹 씻겨 내려가니 이제는 아까운 쌀 쏟는 일이 없어 너무 좋아요. 생각보다 마늘 손질이 너무 번거롭고 냄새도 오래 남잖아요? 그럼 이거 한번 써보세요. 마늘 넣고 눌러주기만 하면 일정한 두께로 깔끔하게 썰려요. 요리할 때 시간도 절약되고 분리도 쉬워서 세척하기도 간편해서 위생적이에요. 캠핑 가서 고기 구워 먹을 때 활용하기도 간편하니 꼭 사용해보세요. 이제는 손에 마늘 냄새 배서 고생할 일이 없네요. 예열전 차가운 물로 몸을 적시다가 놀란 적 많으시죠? 이 제품 덕분에 정확한 물 온도를 눈으로 확인하면서 샤워할 수 있어서 그런 불편함이 싹 사라졌어요. 일정한 온도로 맞출 수 있으니 아이들 샤워 시킬 때도 정말 평온하게 씻길 수 있는 점이 너무 좋아요. 정말 실용적인 아이템입니다. 에어컨 청소 10만원 아낄 수 있는 셀프 청소 키트예요. 우선 전원 플러그를 뽑아주시고 방수 커버를 에어컨에 걸어주신 후 필터는 분리해서 세정제를 미리 뿌려두세요. 그리고 나서 에어컨 내부에 세정제를 뿌리고 거품이 사라져 내릴 때까지 기다려준 후 키트에 있는 솔로 구석구석 닦아줍니다. 그리고 압축 분무기를 이용하여 잔여물을 모두 제거합니다. 미리 불려둔 필터까지 세척 후 마른 걸레로 물기를 제거하면 끝! 이 키트 하나면 정말 쉽고 간편하게 청소하고 에어컨 청소 비용 아낄 수 있어요. 깨끗하게 청소하고 상쾌한 바람으로 올 여름 보내세요. 에어컨 청소 비용 아꼈으니 이제는 전기세도 아껴볼까요? 물 뿌리고 필름만 붙여주고 창문에 맞게 커팅하면 끝이에요. 그럼 창문 밖에서 보일 일도 없어서 사생활 보호는 물론 놀랍게도 실내 온도가 3도에서 5도까지 낮아지니까 에어컨 틀 일이 확실히 줄어들더라고요. 나중에 제거하기도 너무 간편해요. 올 여름 전기세 걱정 끝내고 싶으시면 진짜 강력 추천합니다. 설거지 스트레스 이걸로 해결하세요. 이 일체형 수세미는 고무장갑 낄 필요도 없고요. 세제가 바로 나오는 데다 손잡이 형식이니까 정말 쓰기 좋아요. 붓질하는 것처럼 세척하면 되니까 살짝 재밌기도 해요. 기름때 묻은 팬도 한 번에 깔끔하게 지워지고 특히 설거지 속도가 확실히 빨라져서 시간 절약은 덤입니다.
설거지나 청소하고 나서 남아있는 물기 얼룩 때문에 짜증났는데 이 요술행주는 정말 신세계네요. 극세사 소재의 뛰어난 흡수력 덕분에 어떤 표면에서도 효과적으로 물기뿐만 아니라 남은 얼룩도 한 번에 닦아내주니까 항상 반짝반짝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이건 꼭 한번 써보세요. 매번 숫돌에 칼 가는 게 너무 귀찮았는데 이 칼갈이는 기대 이상입니다. 생긴 건 손바닥만한 장난감처럼 보이는데 크기에 비해 성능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솔직히 숫돌보다야 편하면 됐다 했는데 칼을 끼우고 왔다 갔다만 하면 바로 날카롭게 갈려서 칼질이 정말 잘 되었어요. 작아서 보관하기도 좋으니 꼭 장만해 두세요. 비 오는 날 신발이 젖어서 찝찝했던 경험 다들 있으시죠? 이 방수 신발 커버는 진짜 비 오는 날의 구세주예요. 착용도 간단하고 완전 방수라서 물웅덩이를 밟아도 신발이 전혀 젖지 않거든요. 접어서 가방에 쏙 넣어두면 갑작스런 비에도 완벽 대비. 비 오는 날 이거 꼭 하나씩 챙기세요. 손 세탁할 때 비누가 자꾸 미끄러져서 짜증났었는데 이 케이스 쓰고는 정말 편해졌어요. 더 이상 미끄러질 일도 없고 거품이 풍성하게 나와서 손빨래하다 짜증낼 일 없어졌네요. 조각 비누도 그물망 덕분에 모아서 끝까지 쓸 수 있어서 알뜰하게 남김없이 쓸 수 있어서 좋아요. 여름밤에 이불 잠옷 찾다가 이렇게 귀여운 커플템을 발견했어요. 일단 원단이 정말 시원하고 통풍이 잘 돼서 여름에 입기 딱 좋더라고요. 그런데 진짜 포인트는 이 귀여운 디자인. 사이즈도 여유있게 나와서 답답하지 않고요. 지금 1+1 행사에 무료 선물 포장 게다가 포토후기 참여 시 5,000원 할인 받을 수 있으니 품절되기 전에 구매하세요. 링크 남겨드릴게요. 영상 속 제품 링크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공유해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